안녕하세요. 실시간 경마 돼지엄마입니다. 삼월 십오일 토요 경마 서울 일경주 오픈 예상합니다. 경망에서 어떻게 잡아놨나 살짝 볼게요. 천삼백 미터 열 시 삼십오 분 출발합니다. 아, 일단 그 경망에서는 오 번 캔통 K 얘를 잡아놨는데 이게 그 상당히 조교가 좋고 승부지가 상당히 있는데요. 말은 그렇게 걸음이 세 보이진 않습니다. 솔직히. 다른 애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센 걸음은 아닌데 조교가 워낙 좋기 때문에 지금 잡혀 있습니다. 한 마리씩 살펴볼게요. 천삼백 미터. 일 번 보디체크, 뭐 큰 느낌은 별로 없습니다. 기습선행으로 선행을 가다가 자리를 잡으면 갈 수도 있지만 그러지 않으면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이 번 오성킨, 선행력이 상당히 좀 떨어지는 편인데 후착으로 올라오면 뒷걸음 상당히 좀 좋습니다. 이 착, 삼 착 노릴 수 있는 마필로 보여지고요. 삼 번 황미로 넘어가고 사 번 퍼펙트 게임, 얘도 그냥 넘어갈게요. 오 번 캔텀 K, 무슨 뜻인지 모르겠습니다. 캔텀 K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조교가 상당히 좋은데요. 거리가 늘어났기 때문에 천삼백에서 뛰었던 마필인데 초반에 약간 그 지난번에 뛰었을 때 약간 좀 말머리가 약간 엉성했습니다. 근데 뒷걸음이 상당히 좋아가지고 천이백이 아니고 천삼백을 뛰었던 마필인데 천삼백이 또 나옵니다. 천사백이 더 좋을 것 같은데 뒷걸음이 상당히 좋고 조교가 상당히 좋다. 육 번 화이트 칼라, 아, 김태훈 기수 안 팔리면은 좀 봐줘야지 되겠는데 팔리면 좀 덜 보고 싶다. 근데 선행을 기습 선행으로 또 때립니다. 기습 선행. 선행으로 도망간다. 그렇게 보여집니다. 강하게 도망갈 거다. 그렇게 보여지고 지금 칠 번도 어느 정도 좀 팔리는데요. 이건 뭐 별로 보고 싶지가 않네요. 팔 번 청년기운, 선행력이 상당히 좋습니다. 최영권 마방에서 세영이 되었는데 선행력이 상당히 좋아가지고 무시해서는 안 될 거다. 그렇게 보여집니다. 몇 마리로 압축을 한다면 일단 팔 번, 육 번, 오 번, 일 번, 이 번, 칠 번은 덜 보고 싶어요. 가거나 말거나 그렇게 보여집니다. 오 번도 쌍으로 보기에는 약간 좀 무리가 좀 있다. 그렇게 보여집니다. 후착 정도, 이 착, 삼 착이 더 편안해 보인다. 그렇게 보여집니다. 팔 번, 육 번, 오 번, 이 번 빠지게 되면 이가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. 그렇게 보여집니다. 일 번 이렇게 보여집니다. 팔 육 오 이 일 얘네들로 가는 게 더 좋아 보인다. 그렇게 보, 보고요.
서울 일경주 돼지엄마가 보내는 실시간 경마 보겠습니다. 천삼백 미터 레이스고요. 국산 육군 신마경주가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능검받고 나오는 마필들이 많이 있고 큰 배당은 일단 안 보입니다. 팔리는 거 안에서 어떻게 엮느냐가 중요하지 큰 배당 뭐 아주 큰 배당 왜 팔리는 말들이 갈 거니까 걔네들이 빠져줘야지 배당이 나오는데 걔네들이 간다고 보는 순간 배당은 없어 보인다. 그렇게 보여집니다. 팔 번, 육 번, 오 번, 이 번, 일 번 다섯 마리는 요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. 어, 일단 그 팔 번 몇 마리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팔 번 이거 데뷔전이라서 별로 약간 좀 그렇습니다. 안 갈 수도 있으니까 선행마가 별로 없어요. 단독 선행 받으면 뭐 컨디션도 괜찮기 때문에 굳히기는 가능해 보인다. 이렇게 보여주고요. 육 번 태훈이 원래 이거 그 싸먹는 기수인데 이거 팔리면 덜 보고 싶은데 간다 하더라도 팔리는 말이랑 좀 덜 가지 않을까 이런 통밥을 굴려볼 수 있겠습니다. 팔리면 덜 보고 안 팔리면 보고 그러는 기수라서 태훈이 걸음이 상당히 괜찮습니다. 뭐 후착 정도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걸음이고 걸음이 좋습니다. 걸음 좋기 때문에 무시할 수는 없다. 어, 저배당 단방으로 까기는 상당히 어려운 게 갈말들이 다섯 마리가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가 까기가 상당히 좀 까리까리합니다. 일단 그 고배당으로는 오 번 승환이, 일 번 추열이 이런 게 들어가야지 배당이 좀 나오는데 오 번 마필은 너무 좀 느립니다. 초반에 느리기 때문에 추입으로 날라온다 하면은 복승식이 더 안전할 것 같아요. 쌍승식은 약간 좀 불안해 보인다. 그렇게 보여주고요. 짧은데 만들어 놨습니다. 오 번 승환이. 육 번, 팔 번, 일 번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지 배당이 좋습니다. 오가 머리로 팔리는데 후착 정도 볼까 말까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. 육 번, 팔 번, 일 번 배당 말들은 이런 말들이다. 머리 마필로는 팔 번 세영이냐, 육 번 태훈이냐, 아니면 오 번 승환이냐 그렇게 보여집니다. 팔 번 놓고 오 번, 육 번, 일 번, 이 번이냐, 육 번 놓고 팔 번, 오 번, 일 번, 이 번이냐, 오 번 놓고 일 번, 팔 번, 육 번, 이 번이냐 그렇게 보여집니다. 큰 배당은 안 보이는 레이스로 보여집니다. 서울 일경주였고요.